이사야 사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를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합니다. 구약성경 천십오 페이지 우리 이사야 사십 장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아멘. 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아멘. 예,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어, 기독교 강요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어, 오늘 제일 권 십사 장 일, 이 절 우리 세상의 에, 세상과 세상과 목이 아픈가 봐. 세상과 <laughs> 인간의 창조, 세상과 인간의 창조라는 부분을 우리가 함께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한 번씩 이 창조에 대해서만 나올 때, 창조에 대해서 나올 때 한 번씩 언급하지만 신앙의 가장 중요한 본질 중에 하나죠. 우리 성경은 이 세상의 시작이 어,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됐다라는 걸 말하고 있다. 그리고 이거는 대단히 중요한 어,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전제다. 우리가 이 창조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아, 이 하나님은 분명하게 선언하고 계신다. 이 세상의 기원, 인간의 기원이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선언하고 계신다 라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기억해야 됩니다. 거기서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올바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래서 우리가 특히나 이, 어, 우리가 보고 있는 개혁교회에서 경계하는 학문이 하나, 한, 경계하는 학문이 두 개 있는데요. 따지자면 구분을 지었을 때 경계하는 학문이 뭐냐면 철학과 심리학입니다. 철학과 다른 학문들도 다 문제가 있지만 철학과 심리학만큼 비극 좀 문, 심각한 게 없어요. 문제를 심각하게 일으키는 게. 왜냐하면 철학과 심리학이 교회 안에 계속 들어오거든요.
대단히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만드는데 유익하다고 해서 내적 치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심리적인 것을, 그래서 저 제가 공부할 때 그걸 특히 많이 느꼈는데 철학부터 해라, 그래야 목회가 잘 될 수 있다. 혹은 심리학을 공부해라, 우리가 목회할 때. 그래서 저도 심리학이 과목에 있었어요. 그 학부 때도 과목에 있었고 어, 대학원 때는 모르겠는데 학부 때는 있었어요. 그래서 저 심리학 과목을 들었나? 저 안 들었던 것 같은데, 네, 안 들었죠. 안 들었어요. 근데 있었어요. 그 과목이 있어서 저 듣는 것들을 보면서 들었던 사람들이 와, 되게 도움이 된다, 전도사 하는데 어, 사람들을 알아가는데 도움이 된다 라고 하는데 이거 비극입니다. 왜 비극이냐면요, 철학과 심리학의 기본 전제는 사람을 사람이 해석할 수 있다 해서 시작돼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사람이 해석할 수 있다 해서 시작한다는 거죠. 그건 아예 성경의 첫 메시지와 충돌을 일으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인 이사야서 말씀은요, 여러 가지 이 세상의 왕들에게 하나님 징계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징계하시느냐? 세상들이, 너희들이 지금 문제 중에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창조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 안 보고 있다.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십사 장 일 절에도 사실 칼빈이 인용하고 있는 말씀인데 우리 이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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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리고 이십육 절 말씀도 한번 보세요. 이십육 절. 이십이 말씀이 이 세상에서 강대하다고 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책망하시는데 우리 이십, 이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 시, 시작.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아멘. 그리고 우리, 우리 이사야 말씀할 때 봤는데 삼십구 장까지 그 만왕에 대한 심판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십 장부터 지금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이런 식으로 이게 비교적으로 보이는데 하나님 백성들은 뭘 할 수 있냐? 하나님 창조 가운데, 이 가운데 담겨지는 메시지가 뭐냐면 창조 가운데 하나님 볼 수 있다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우리의 시작이 하나님, 이 세상의 시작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정확히 해놔야 되냐면요, 거기서부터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질 수 있는 바탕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기초가 쌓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창조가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 그래서 이 십사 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핵심을 하나 뽑자면은 항상 모든 사고가 하나님이 전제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 이, 이 칼빈이 십사 장을 통해서 주고자 하는 거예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모든 사고의 전제가, 모든 생각의 전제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 에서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길로 안 갈 수 있어요. 이해되세요? 여기에는 또 하나 들어와 있는 게 이 기독교 강요에 많이 이제 중점적인 거는 이 기독교 강요가 쓰인 이유이기도 해요. 뭐냐면 다른 길로 가기 때문입니다. 제가 기도할 때마다 기독교 강요를 시작하며 기도할 때마다도 그런데 믿음의 선배를 통해 가지고 성경을 올바로 볼 수 있는 눈을 주셨다는 것은 명확한 게요. 그 안에 뭐가 지금 제가 계속 의식하고 있는 거냐면 우리에겐 기본적으로 성경을 올바로 보지 않으려는 본성이 있고 마귀가 보지 못하게 하는 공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원하는데 마귀가 그걸 도와주니까 우리는 그 짬뽕 일어나서 콜라보를 이뤄가지고 뭐 합니까? 성경 마음대로 해석하는 거에 되게 즐거움을 느끼죠. 그리고 그거는 되게 더 적극적으로 해나갑니다. 근데 우리가 남자 모임 때도 했는데 올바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알아가, 알아가려고 하면은 대번 느끼는 거 뭐예요? 예, 하기 싫고 아까 그런 표현을 썼는데 우리 교제하는 분 중에 예, 하나님 말씀 알아가는 거 빼고 다 재밌다. 그러니까 그거 빼고 모두 재밌어. 그러니까 사실 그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숨쉬기까지 재밌어. <laughs> 예, 하나님 말씀 알아가는 거 빼고 다 재밌는 거죠. 이게 이게 왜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얼마나 이, 이 일을 마귀가 싫어하고 내가 반응을 하는지. 은혜만을 더욱더 구하는, 은혜만을 구하는 자만이 걸을 수 있는 그 길. 그리고 그 길을 걸은 자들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거고, 그분 중에 그런 인물 중에 그런 믿음의 선배 중에 한, 한 사람이 칼빈이고, 우리가 체험을 그 체험을 실제 하다 보니까 실제 말씀이 실제가 됐다는 걸 막 체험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 칼빈인데, 체험하다 보니까 뭐예요? 난 성경이 가는 대로 가고 안 가라면 안 가. 그러니까 성경이 보이는 데까지, 성경이 나에게 은혜를 줘가지고 나 끌고 가는 데까지만 간다. 나는 안 되면 그냥 은혜를 구할 뿐이지. 다시 말씀을 공부하고 은혜를 구하고 기도 구해서 기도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가지고 말씀이 깨닫게 하시는 것, 말씀이 나에게 힘을 주시는 것, 말씀이 위로 주셔가지고 감당케 하시는 것까지 하는 거예요. 우리가 걷다가 죄와 싸움도 이 세상에서 이겨나간 것도 하다가 안 되면 우린 뭐 해야 되냐면은, 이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기준을 갖느냐 안 갖느냐를 딱 기준으로 하이퍼 칼빈주의가 돼버려요. 아무것도 안 해버리는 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기본 전제 맞아요. 우린 아무것도 안 해요. 근데 우린 적극적으로 해나가는 게 있죠. 안 하는 대신에 뭘 구하는 거예요? 은혜 구하는 거예요. 그럼 그 은혜가 어디서 나오냐? 말씀에서 나온다는 걸 믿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뭔가 막다른 게 딱 갈 때마다 뭐 하는 자들이에요? 난 그래서 더, 한번 더 할까요? 난 그래서 더 말씀을 사모한다. 그러니까 말씀을 사모한다. 그리고 그것도 안 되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위안이 되는 게 뭐예요? 주일이 있다. 우리에게 주신 주일. 이 주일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날. 말씀을 한 주 한 주 지나면서 나로 하여금 말씀을 가까이 하실 것을 난 믿는다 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이 더욱더 체험하게 될 내용, 실제가 되게 될 내용 중에 하나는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을 통해서 우리가 나는 그전에는 진짜 성경 알아가는 것 빼고는 다 즐거웠는데 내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그 주중에 말씀 읽기가 돼가는 거예요. 말씀 가운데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자리까지 막 나아가지는 거예요. 그 가운데 우리는 찬양할 수 있는 거죠. 이건 하나님 하셨다.
하나님 하셔야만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해되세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말씀의 근거를 두고 우리가 모든 사고가 하나님께 두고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린 더욱더 또렷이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칼빈은 어, 이 특히나 이 십사 장을 통해서 <laughs> 잘못된 길로 가지 않기 위해서 어, 우리에게 기준을 주는데 그, 그 시작점을 뭘로 주고 있냐? 어, 이사, 이 첫 번째 문단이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거짓 신들을 예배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올바르게 책망하고 있다. 그러면서 어, 그들은 왜 그랬냐? 창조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면서 시작해요. 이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거죠. 우리가 창조를 통해서 창조로부터 모든 전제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야 된다 라는 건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르치는 핵심은 사실 어, 다른 내용이 또 다른 내용들이 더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제목에서도 나타나지만은 잘못된 사색, 잘못된 생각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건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 신앙의 방향이 이제 돼야 되는 것을 배우고 있잖아요. 근데 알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생각이 얼마나 이 대단히 완악한지 하나님을 또 만들어내는 거죠. 생각 가운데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올바로 가다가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창조를 통해서도 알아가라 했는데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자꾸 어디에 가냐? 이도교들이 헛되이 꾸며놓는 것에 빠지게 된다. 자꾸 잘못된 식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이게 뭐냐면 저도 이런 좀 해결이 됐는데 이런 질문들을 한 번씩 받는단 말이에요. 죄는 어떻게 시작됐고 선, 그 선악과가 그 이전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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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고들어가지고 성경에 위 위 위 해가지고 그럼 그 위에서 왜 있는데요? 막 이렇게 묻는 어, 내용들. 혹은 그런 맥락에서 좀 더 이제 좀 더 엇나가서 엇나가가지고 창조 가운데 이제 뭐 이런 말이 실제 여기 나와요. 하나님이 왜 꼭 이날 시작했고 왜 꼭 여섯 여섯째 육 일이에요? 왜 꼭 뭐 이렇게 됐어요? 왜 영원 가운데 계신다는 분이 왜 시작 그 시, 그 이전에 시작 안 하셨죠? 뭐 이런 질문들이 나와요. 칼빈이 들었던 것 중에 뭐가지 뽑는 게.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은 지금 우리가 내 맘대로 하나님을 상상하고 찾아가는 거 이거 잘못됐다는 걸 알아야 된다. 요 안에 뭐가 있냐면 올바른 건 그럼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여긴 이렇게 표현합니다. 헛된 것, 우리 다섯 번째 줄, 네 번째 줄에 나오는데 신자들이 헛, 이도교들이 헛되이 꾸며놓은 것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 한 줄만 읽어볼까요? 찾으셨어요? 네 번째 줄입니다. 첫 번째, 네 번째 줄. 시, 시, 시작.
신자들이 이교도들이 헛되이 꾸며놓은 것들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참되신 하나님을 더욱더 확실하게 묘사해야 할 것이다.
아멘. 그래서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성경이 여러, 결론적으로 말하면 성경이 열어준 데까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만 자유롭게 상상해야 돼요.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찾아가야 되죠. 근데 그렇지 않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었다고 자유롭게 하나님을 생각한다? 라는 거는 잘못된 길로 나간다는 거죠. 저희 기준이 너무 감사한 게 제가 이거 분명 잘못됐는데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하는 것 중에 씨씨엠 중에 요즘 복음성가들 중에 찬양, 말씀을 가지고 찬양을 진, 찬양을 쓰는데 분명히 사람의 생각이 개입돼 있어요. 가미가 돼 있는데 아 이걸 도대체 뭘 잘못했다고 해야 될까? 일차적으로 가미될 수 있긴 하니까 충분히 될 수 있는 내용이니까 하는데 상상이 너무 들어간 거예요. 자유로운 사색이 들어가 버린 거죠. 자유로운, 이게 막 제한이 없이 그냥 사색해가지고 그 가운데 나온 은혜, 생각해놓은 하나님을 찬양의 가사로 쓰다 보니까 이건 일반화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해서 그런 찬양들을 토대로 뭐 하게 되냐면은 하나님을 만들어내 버려요. 비극으로 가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요 중간중간 표현되는 게 불경스러운 자들이다. 불경스러운 자들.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그 자들은 성경을 가지고 묵상하는데 칼빈은 이렇게 정의해요. 불경스러운 자들이라고. 하나님의 창조를 생각하는데 막 더 상상해내려고 그래. 이거 불경스럽다고 표현합니다. 이런 식으로 성경에 알려주지 않았는데 사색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하는 거, 이거 하나님을 알려, 알아가려고 하는 태도가 사실 아닌 거죠. 하나님을 막 자유롭게 묵상하면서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막 물어는 모습을 가지고 이제 나오는 사람을 칼빈은 어, 불경스러운 자라고도 표현하고 한쪽에서는 정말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이다. 이제 왜냐하면 이런 표현을 쓴 이유는 하나님을 우리가 뭘 한다고 하나님 앞에. 그래서 칼빈이 말하는 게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이 한 경건한 노인을 조롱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창조하기 전에는 하나님 뭐하고 계셨는데요? <laughs> 라고 했더니 경건한 노인이 뭐라고 했냐면은 노인의 말이에요. 하나님은 호기심 많은 자들 위해서 지옥을 만들고 있었어. 이렇게 말 대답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너 위해서 지옥 만들고 있었어. 이 말이거든요. 호기심 많은 자들. 그러니까 자기의 호기심으로 하나님 찾아가려는 자들 위해서 지옥 만들고 있었다. 너 그렇게 하면 너 하나님 만나지도 못해. 이런 표현을 공격적으로 한 게 아니라 그 지옥 만들고 계셨다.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 거죠. 칼빈이 이걸 너무 칼빈도 지, 와 이렇게 똑똑하다고 해서 이 책에 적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적절하게 대답했다고 한다라는 것을 이 우리 백구십사 페이지 중간에 보면은 어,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칼빈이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경망스러움에 빠져서 해를 끼치는 사악한 사색을 탐닉하게 되는데, 말은 어렵지만 사실 그거예요. 사람들이 이 악에, 악에 빠져가지고 그런 사색을 한번 듣게 되면요, 같이 그런 생각을 계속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써야 되는 건, 교회 사실 힘써야 될 건 성경 안에서 묵상하기도 우린 바쁘잖아요. 성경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은혜 구하기도 바빠요. 근데 한번 이런 사색이 오면요, 악한 사색이 오면, 이거 악한 사색이라고 하는데, 사색, 혼자 생각하는 거. 근데 이게 오면요, 이걸 사람이 즐거움을 줘요. 그래서 막 탐, 탐닉하게 즐거움 막 추구하게 만들어져. 그 안에, 그 가운데 막 즐거움을 찾아가요. 근데 그렇게 되는 것은 우리가 뭐 해야 되냐, 그런 것이 있을 때마다 뭐 해야 되냐, 이 엄중하면서도 무게 있는 이 노인의 책망 어린 교훈을 귀담아서 그런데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선을 딱 긋는 거예요. 이거 우리들에게 정말 중요한 선을 그어주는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엄중한, 엄중하고도 뭐예요? 무게 있는, 예? 이 노인의 책망. 하나님이 진짜 우리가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 기독교계에 너무 많은 내용이잖아요. 하나님이 이랬는데요 저랬는데요. 그거 다 빼주려고 노력해 줄 필요가 아니라 그렇게 해서 하나님 못 만나. 그거, 그거 하나님 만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악한 본성이야. 라고 선을 딱 그어버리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래서 아, 이런 표현들이 이거에 대한 맥락으로 보시면 뭐 다 이제 해석이 좀 됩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는 그런 내용, 뭐 안경의 도움 없이는 사물의 것들을 정확히 볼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만 봐야 된다라는 기준들을 줘요. 그러니까 안경의 도움 없이는 우리가 눈 아픈 사람이 못 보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못 보는데 성경 없이 뭘 보려고 하냐, 이런 선들을 막 긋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내용이 일 절에서 나왔습니다. 일 절에서 우리는 성경이 열어주는 데까지만 봐야 된다라는 것들을 어느 정도 말했고요. 이 절에서는 뭘 말하냐면 우리가 그럼 알아야 될 게 있는데 그건 무엇이냐? 제일 큰 틀, 하나님이 창조를 통해서 뭘 말하시느냐라고 했을 때 우리 이 절의 제목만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의 제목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엿새 동안의 창조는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줌.
네, 이 엿새 동안 지은 것을 우리도 여러 메시지로 봤지만 가장 표면적인 메시지는 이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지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 이건 백구십육 페이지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만 한번 묵상해 볼까요? 아니, 읽어볼까요? 묵상이라는 단어가 나와서 묵상했네. 일 절, 이 절, 아니, 첫 번째, 두 번째 줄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우리는 창조의 순서 자체에서부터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아버지다우신 사랑을 부지런히 묵상해야 옳을 것이다.
네, 우리가 이 창조를 통해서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거죠. 왜요? 마지막에 인간을 지으신 게 왜 그랬냐? 우리가 창세기 이 장에서도 봤었거든요. 사람을 위해서 다 준 거라고. 사람이 그냥 태어났으면 공기 없으면 죽고 뭐 안 되니까 사람이 가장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시고 줬다는 거죠. 그건 하나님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린 그것에서부터 시작해서 묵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세상 그런 시선으로 봤을 때 우리 이런 표현이 나와요. 백구십오 페이지 보면은 얼마나 덧없이 사랑하시는가, 예? 그런 것들, 이런 자연 만물들을 통해 가지고, 예? 우리 이거는 우리 여자 모임 때인가 한번 얘기 나왔다고 하는, 여자 모임이 아니라 지나가면서 가르쳤다고 하는데, 이 우리 청교도들은 꽃꽂이를 그 강단에 꼭 해놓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나게 하시는 거, 기르게 하시는 거, 그런 생활을 해놓는 이유가 하나님이 하시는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도록 하는 의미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지는 것까지, 어느 정도 꽃잎이 다 떨어지는 것까지 꼭 놔뒀다고 해요. 왜냐하면 꽃은 그런 놀라운 은혜로 자란 꽃은 시들어서 떨어지지만 하나님 말씀은 안 떨어진다. 이것을 우리가 계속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해야 되는 맥락. 그리고 또 우리 인생은 끝을 향해 가고 있다. 그러니까 이 안에서도 계속 묵상할 수 있는 것들을 볼 수, 보았기 때문에 청교도들이 예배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근거를 둬야 된다라는 것들을 또 사용하기 위해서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 발휘되고 있는 생화, 생, 이런 꽃들 혹은 식물들을 강단에 이렇게 배치해놨다는 것이 있는데, 그런 맥락에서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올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주셨다는 걸 본다면 자연 만물들은 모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도구들이 되는데, 우린 그걸 위해서 부지런히 묵상을 하는 게 옳다라고 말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봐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 마지막 우리로 우리 이 절 마지막에 즉 모세는 밑에서 네 번째 줄 밑에서 네 번째 줄 위로 올라가서 예, 밑에서 네 번째 줄 보면 즉 모세는 보이세요? 중간? 네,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즉 모세는 창조 기사에서 하나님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할 뿐 아니라 그의 영원하신 지혜와 영에 대해서도 제시하고 있으며 따라서 그처럼 분명한 형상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깨닫도록 해주신 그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꿈꾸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이라는 것이 그것이다.
네, 말이 좀 어렵지만 간단히 말하면 이겁니다. 계속 반복했던 성경이 열어주는 데까지만 가야 된다. 네, 우리가 개혁교회가 중요히 여겨야 될 게 이거예요. 우리가 이, 이 중요한 통찰력 안에서요, 우리가 조심스럽게 가야 될 게 뭐냐면 두 가지의, 이건 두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성경이 전체 말하는 데까지만 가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은 모호한 성경이 정확히 안 걷지만 삼위일체처럼 중대한 진리가 있어요. 성경을 통해 가지고 볼 수 있는 중대한 진리. 거기까지도 흔들리면 안 되는 거는 너무 명확해요. 이해되세요? 타협할 수 없는 영역. 이거 어긋나면 이단인 거죠. 이해되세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것들을 정확히 우리 해나가야 되는, 해나가야 되는 거죠. 근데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그거 외에 좀 더 유두리 있는 내용들, 좀 더 유두리 있게 볼 수 있는 내용들은 우리가 제대로 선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십사 장에서 말한 내용의 핵심은, 큰 틀은 무엇이냐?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우리의 신앙이 자라가는 것을 우리는 기준 삼는 거죠. 하나님 아는 지식은 그럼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 말씀에서 나온다. 이걸 방해하는 사색이 있다. 악한 사색이 있다. 그것들이 오류에 빠지지 말자라는 것들을 이제 하나씩 가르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잘 새겨놓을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 우리의 신앙은요, 하나님 알아가는 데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강조하는데 딴 거에 기웃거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알아가는데 우리가 힘을 쏟아가지고 우리의 신앙이 정말 자라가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이제 그 설명하는 목사님들 중에 어 정말 우리가 생각해 보고 잘 새겨놔야 되는 것, 요즘 우리가 많이 고백, 교제하고 있는 거, 어, 말씀을 안다는 것은 깨달, 이게 하나의 지식으로 아는 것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걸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김민호 목사님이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훌륭하냐라는 것은 두 가지로 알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신앙의 고백이다. 이거 지금까지 봤던 인식하는데 성경대로 인식해가지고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을 알아가는 이것들, 하나님은 선하시고 창조하시고 이런 것이 나온다면은 이건 진짜 신앙이 올바로 있는 거지만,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했을 때 하나님은 나의 삶을 도와주시고 나의 삶에 힘든 게 있을 때 날 채우시고 삶과 연관돼서 뭐가 이렇게 나온다. 잘 먹고 잘 사는데 결국 좀 따지면 이런 내용이다. 이거, 이건 믿음이 완전 뚱딴지 같은 데로 가고 있는 이런 구분을 둘 수 있는 거라는 것을 언급하면서 이 말을 한 이유가 뭐였냐면, 근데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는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가는 데에서도 두 가지로 나눠진다는 걸 알아야 된다. 첫 번째는 머리로만 아는 단계. 두 번째는 이 인식한 하나님이 내 삶에 진짜 실제로 인식되는 단계. 우리는 실제가 돼야 돼요. 그래야 그것이 내 신앙입니다. 그때 도달해야 비로소 내 신앙이 거기로 자라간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하나님을 얼마나 알아가느냐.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인생에 살아가는 궁극적 목적, 이를 사람들이 물을 때마다 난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마, 더 많이 닮아가고, 예, 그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내 삶의 방향이에요 라는 그런 고백이 나올 수 있도록, 예, 그것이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을 준비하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우리 에베소 말씀을 토대로 보면 그 일에 힘쓰는 자들이 뭐냐, 힘쓰는 자들이 이 모습을 가진 자들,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힘쓰는 자들, 그 알아가는 지식을 구하고 실제가 되기를 구하고, 그리고 그걸 경험한 자들은 우리 예수님 오실 때에 참 잘했다, 하나님의 그 칭찬받는 어, 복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